자, 한번 볼게요. 뭐 나왔는지. 자, 리제니 연주 삼, 차지 일, 활쏘기 일, 퓨리 이, 칸논 일, 기, 깃털 삼, 퓨리 사, 오, 퓨리 사, 메디 일, 검투술 일, 습격진 일, 습격진 일, 저격 삼, 오, 이것도 괜찮고. 자, 비스트 어택 이, 우음 일, poison 이, 마구 때리기 이, 연주 삼. 자, 리젠 일, 할퀴기 일, 독수리 변신, 나르콜룸, 카운터, 카운터 이. 쪼기 삼, 메디 삼, 회심의 저격 일, 윌리아 일, 화이라이 메디 일, 오, 메디 많이 나왔다. 활쏘기 일, 리젠 일. 자, 보면은 연주 삼, 연주 공격 삼, 리젠 이, 연주 공격 삼, 슈페이 야움 일, 칸논 일, 메디 일, 일리안 소환 일, 비스, 비스트 어택 이, 마구 때리기 이, 깃털 날리기 삼, 검투술 일, 퓨리 이, 퓨리 사, 검투술 삼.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이 검투술 비스트 어택 이거 어떻게 안 되냐? 습격진 일, 활쏘기 일, 저격 삼, 차지 일, 습격진 일, poison attack 이. 아, 이렇게 이십 개 달달합니다. 그럼.